오늘은 천안에 있는 예술의 전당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직접 자동차로 운전해서 방문했습니다. 천안 예술의 전당은 버스로 사백일 번을 타고 가면 이렇게 많은 정거장을 거쳐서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대공연장, 소공연장, 문화센터, 미술관과 야외 공연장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근처에는 클래식 음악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여기는 야외 공연장입니다. 낮에는 여기서 연주도 하고 아이들도 많이 와서 뛰어놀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술의 전당은 코로나로 인해 외부인이 출입이 금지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특별히 경비원 아저씨께 부탁해서 출연진 전용 입구로 구경을 할 수 있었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소공연장 앞입니다. 공연장 안에서 촬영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밖에서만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는 제일 메인인 대공연장 앞에 있는 티켓박스입니다. 다음 날 충남 국악관현악단의 삼십 주년 기념 특별기획의 코로나십구 극복 콘서트가 리허설 중이었어요. 따라서 무관중으로 연주되기 때문에 관객은 없었답니다. 마지막으로 공연장과 미술관 입장하기 전에 시간을 지키는 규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공연장이나 소공연장과 같은 음악회 공연장에서는 공연 시작 이후 입장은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이유는 연주를 하고 있는 연주자와 감상을 하고 있는 관람객들에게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늦게 도착했다면 다음 작품이 시작되기 전에 또는 인터미션과 같은 쉬는 시간에 안내원의 지시에 따라서 입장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공연 시작하기 전에는 최소한 삼십 분 전까지는 도착해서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또한 십 분 전에는 자신의 좌석, 티켓에 써있는 좌석에 앉아서 편안한 마음으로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미술관에는 미술관의 운영 시간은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입장은 종료 시간 삼십 분 전까지만 가능하니까, 즉 다섯 시 반 이후에는 입장이 불가합니다. 또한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라고 하니 잘 체크해서 꼭 좋은 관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에 대비해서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입장 안내문이 붙여져 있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입장권은 직접 본인이 뜯어서 티켓 함에 넣어주십시오. 두 번째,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관객 간의 감염 예방을 위해서 거리두기 착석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문도 적혀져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천안의 예술의 전당에 가보고 또 감동받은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해질녘쯤 이 노을이었는데요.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선생님은 비록 공연을 보진 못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답니다. 예술의 전당 바로 옆에 이렇게 아름다운 카페도 있어서 꼭 같이 한번 방문했으면 좋겠어요. 만약 해가 떠있는 낮에 예술의 전당을 방문하게 된다면 꼭 천안 온천중앙공원을 들렸다 가세요. 바로 옆에 있는데 정말 한적하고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도 꼭 한번 예술의 전당에 방문해서 나들이를 가보세요. 그럼 안녕.